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린 여러분들 계좌를 up, up 시켜드릴 주린수호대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랄게요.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 자, 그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많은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레이크 머티리얼즈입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올해 삼월부터 정말 대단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거의 유유자적하게 시장의 흐름을 무시하는 듯한 그런 움직임을 만들어줬는데요. 관련 이슈 간단하게 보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반도체 소재 석유화학 촉매 부문 성장 기대. 반도체 소재는 선단 공정에서 사용되는 하이케이 전구체 수요가 견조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오는 구월 삼십일까지 세종 이 공장에 백사십억 원을 투자해 하이케이 전구체 시설 투자를 진행할 예정인데 증설 후 연간 이백억 원 정도의 매출 상승 여력도 존재한다고 전망했다. 이 외에도 성장이 기대되는 사업부는 석유화학 촉매 부문이다. 전고체 배터리 핵심 황화리튬 생산 레이크 머티리얼즈, 저가 대량 생산 기술 확보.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배터리 핵심인 황화리튬을 고가 원재료 없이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개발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것을 확인됐다. 레이크 머티리얼즈 황화리튬 대량 생산 양산 공정화 추진, 이백육십오억 전고체 생산 설비 투자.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황화리튬에 대해 올해 말 양산 설비를 들여와 양산 공정화 단계를 추진할 계획인 가운데 올해 이백육십오억 원을 들여 전고체 생산 설비 등을 완공시킬 계획이다. 올해 꾸준한 상승이 나온 배경이 바로 호실적 기대와 함께 황화리튬이라는 추가 매출을 기대할 수 있는 모멘텀이 발생하면서 만들어진 것이라 볼 수 있을 텐데요. 즉, 기업의 미래 가치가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꾸준한 상승이 나온 것이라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겠죠. 이 말은 지금까지 나와줬던 상승은 충분히 이해가 가능한 영역이었으나 지금 현 구간부터 나오는 추가 상승은 조금은 주의를 해야 된다는 건데요.
오천 원대였던 주가가 삼, 사 개월 만에 약 다섯 배가 오른 만큼 차익 실현 욕구가 당연히 커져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필연적인 조정이 나올 것이다 라는 게 모두의 예상이기도 하죠. 즉 정말 괜찮은 모멘텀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그렇기에 이제는 정말 수익 실현을 해야 되나요? 여기서 더 갈까요? 잠깐 조정일 뿐인 건가요? 등등 상담 문의를 계속 주시고 계시죠. 거두절미하고 딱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전고체 배터리 소재 관련 강력한 모멘텀으로 정말 좋은 상승을 보여주곤 있으나 수익 실현을 할 때가 확실히 온 만큼 이제는 서둘러야 한다는 건데요. 제가 이 이야기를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종목 하나만 딱 보면 쉽게 이해되실 건데 바로 금양이죠. 자, 금양을 보세요. 좋은 모멘텀을 가지고 있던 종목이라도 조정이 제대로 나오면 마이너스 사십, 오십 퍼센트짜리 낙폭이 쉽게 나온다는 거 모두가 아실 텐데요. 저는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딱 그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말씀드리는 거고, 만에 하나 이 기업이 더 강한 모멘텀으로 재차 상승을 한다면 그럴 때도 깔끔하게 정리하고 새로운 종목으로 넘어가는 게 정말 좋은 매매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그동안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해드렸던 종목들이 있는데 루닛, 삼아알미늄, 레이저셀, 프로텍 등등 안정적이고 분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오를 것보다 내릴 게 더 많은 종목은 이제 기분 좋게 놓아주자라고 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제가 꾸준히 언급해드려왔고 연락 주셨던 분들에겐 자세한 타점까지 잡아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딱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를 통해 간단히 인증까지만 해주신다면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잇는 대시세를 시작하는 종목들로 쫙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늦지 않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물론 아직까지도 난 이 종목을 놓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아주 디테일한 대응 방법도 문자로 연락 주신다면 그에 맞게 체계적인 대응 방법까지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연락 꼭 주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이런 대응 방법 이외에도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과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정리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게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 실력도 up, 계좌도 up 하시면 되겠고요. 특히 내 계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 주셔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준다는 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고요. 우선 종목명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는데요. 본격적인 추천 시작하니까 집중하시고요. 관련 기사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이 분기가 진바닥, 하반기 기대감 커진다. 역대급 메모리 한파로 삼성전자 반도체 부분이 올 일 분기에 사조 원 이상 영업 손실을 보이며 삼성전자의 향후 실적에 관심이 쏠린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올 일 분기 삼조 원이 넘는 영업 적자를 보이며 양사 일 분기 적자폭은 팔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반도체 감산 효과 통했다. 삼성, 에스케이 실적 개선 전망 줄잇는다. 길고 길었던 반도체 한파가 점차 해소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주요 반도체 업체들의 감산 효과가 본격화하면서 메모리 반도체 업체와 고객사들의 재고 감소가 현실화하는 분위기다. 지난 일 분기 어닝쇼크를 기록했던 국내 반도체 업체들의 실적이 이 분기에 바닥을 찍고 하반기부터는 회복세로 돌아설 것이라는 관측이 잇따르고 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반도체 관련 주가도 연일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다. 챗지피티가 일으킨 자신감, 엔비디아 시총 일조 달러 반도체 기업 등극하나. 기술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돌아왔다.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기술 기업들과 긴밀한 관계를 맺었던 실리콘밸리 파산 등의 요인으로 추락하던 기술 성장주가 최근 급등하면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것이다. 삼성 파운드리 양산, 자동차 에이치유디용 칩, 현대차 제네시스에 탑재, 국내 팹리스, 텔레칩스가 설계하고 삼성전자가 제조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용 칩이 현대차의 프리미엄 차량인 제네시스에 탑재된 것으로 확인됐다. 차량용 반도체 경쟁력이 올라가면서 현대차가 본격적으로 국산을 활용하기 시작한 것이다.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디스플레이, 배터리, 조명 등 차량용 핵심 부품과 관련해서도 삼성, 에스케이, 엘지의 제품이 현대차에 채택되는 사례가 늘고 있다. 사 대 그룹을 구심점으로 구축된 한국의 자동차 전자장비 생태계가 강해지고 있다는 평가가 나온다. 미국 반도체 패권 힘실린다. 인텔, 에이알엠 핵심 투자 참여 논의. 세계 반도체 설계 기술을 양분하고 있는 영국 에이알엠의 뉴욕 증시 상장을 앞두고 인텔이 핵심 투자자로 급부상하고 있다. 삼성, 최신 반도체 아이피 확보로 파운드리 시장 선두 노린다. 삼성전자가 반도체 설계에 필수적인 설계자산 파트너사들과의 협업을 통해 최첨단 아이피 포트폴리오를 늘리며 파운드리 생태계 구축에 나선다. 이를 통해 티에스엠씨에 대한 추격의 고삐를 쥔다는 계획이다. 딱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네, 바로 반도체입니다. 작년쯤부터 반도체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었고 그 효과와 함께 에이아이 테마 형성으로 반도체 수요 급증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있었죠. 거기다 정부의 칩스법 발의까지 나오면서 정부 정책으로 밀어주고 있고 최근 들어 반도체 관련 이슈와 함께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폭발적으로 나오고 있는 실정인데요. 게다가 최근 삼성전자의 행보도 심상치 않죠. 대규모 투자를 계속 진행 중인데다가 이에 주가도 약 일 년 만에 칠만 원 위로 올라오면서 다시 팔만 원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냐는 기대감이 아주 강하게 형성 중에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쪽으로 기관 외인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면서 하반기는 반도체가 지수견인 테마가 되는 것이 아니냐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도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를 맞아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에이치비엠 라인업 확대 소식도 꾸준히 나오면서 본격적인 상승 사이클이 전반적으로 나올 가능성도 매우 높아진 상태이기도 하죠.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 또한 충분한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에 이 섹터를 우선적으로 언급해드린 거고요. 그러니 지금 이 내용이 조금 아쉽다, 그래서 추가 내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자람테크놀로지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시스템 반도체 설계 및 제조업체로 통신 반도체를 설계하는 팹리스 업체고요. 통신 반도체 및 이를 광부품과 결합한 pluggable 제품과 광트랜시버 및 기가와이어, 디브이티 및 기타 에스오씨 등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관련 이슈들 보면 십 기가 통신칩 개발 완료한 자람테크놀로지, 파이브지 통신용 반도체 시장의 개화를 두고 자람테크놀로지의 수혜를 전망했다. 시장조사기관 마켓앤마켓에 따르면 기가비트 수동형 광네트워크 시장은 매년 오억 개 이상의 수요가 발생하고 있고 이 중 이 세대인 십 기가급 비중은 연평균 십오 퍼센트씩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황 연구원은 자람테크놀로지는 광트랜시버 등 기존 제품은 캐시 카우 역할을 할 것으로 판단되고 통신용 지피오엔 반도체가 향후 성장을 이끌 것이라고 전망했다. 통신 반도체 팹리스 자람테크놀로지 장중 육만 원 넘기며 주가 고공행진. 통신산업은 아이오티와 자율주행, 에이아이, 스마트 팩토리 등 사 차 산업 성장과 더불어 가속화되고 있다. 그러나 사 차 산업의 필수 요소인 파이브지 통신산업은 아이오티와 자율주행, 에이아이, 스마트 팩토리 등 사 차 산업 성장과 더불어 가속화되고 있다. 그러나 사 차 산업의 필수 요소인 파이브지 통신망 실구축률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기준 사 점 사육 퍼센트에 불과해 대규모 잠재 시장이 존재한다. 자람테크놀로지는 반도체 부문에서도 통신용 반도체를 중점으로 설계하는 팹리스 업체로 소위 시스템 반도체 테마에 엮여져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시스템 반도체 분야가 작년부터 삼성전자의 비메모리 반도체 사업 관련 대규모 투자 진행 계획 등의 내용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기도 하죠. 해당 분야가 고도의 기술력을 요구하는 만큼 이런 기업이 국내에 매우 한정적으로 존재하기에 국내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대규모 투자 소식은 아무래도 해당 기업들에겐 직접적인 수혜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겠죠. 특히 자람테크놀로지가 집중하고 있는 통신 반도체 분야가 전체 반도체 시장 비중을 두 번째로 차지하고 있는 만큼 해당 기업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광부품 일체형 폰스틱의 판로도 계속 커질 수 있을 거고요.
더구나 주가의 흐름도 상장 초 상승한 이후 오월 들어 바닥을 잡으면서 추세 전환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곧 시작될 하반기 테마들 중에 꾸준히 봐야 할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확실히 기억하셔서 좋은 타이밍 노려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해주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그러니 단 스무 명, 스무 명 안으로 연락주시는 분들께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갈 수밖에 없는 빅정보도 추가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몰려있어서 뭘 할 수조차 없다. 그런 분들은 제게 연락주시면 세세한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까지 맞춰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짜리 들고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빠른 시일 내로 적절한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주린수호대였습니다.